오케이. 자, 오랜만에 업로드. 진짜 그동안에 우리 애들 모고 보느라 바빴고 공부하느라 너무 바빴다. 자, 여러분 이제 수능이 이백육십오 일 남았습니다. 자, 오늘 열심히 해야겠지. 삼 강까지 했고 오늘 오랜만에 사 강 들어갑시다. 자, 나야.
네.
사 강에 작품 세 개가 보입니까?
네.
자, 느낌이 뭘 것 같아, 갈래가? 이제 이 정도는 센스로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 학교?
시조.
그렇지, 시조. 역시 퉁퉁이네요. 자, 시조 세 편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중요한 시조고요. 우리가 머릿속에 잘 집어넣으면서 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우니까 말 그대로 시조는 뭐 아는 만큼 나오는 거죠. 아는 만큼. 자, 첫 번째, 짚방석 내지 마라. 한호. 자, 누구야? 찌질아, 아니 비, 비실아. 자, 짚방석 내지 마라. 지금 누가 썼습니까? 아니, 거기 써진 글씨도 못 읽니?
한호 한호.
그래, 한호가 썼지. 한호가. 자, 그러면 또 한호가 누구야?
조선시대.
조선시대 양반.
양반.
당연히 양반이겠지. 너무나 유명하신 분의 호예요. 퉁퉁아, 나는 칠판에 글을 쓸 테니 너는 필기를 하거라. 불 끄고.
변석봉.
맞아요. 석봉이 형님이에요. 자, 그러면 이 석봉이 형님의 작품을 들어갈 텐데 포인트, 오늘 포인트 중요합니다. 짚방석 내지 마라. 짚방석 내지 마라. 내놓지 마라. 낙엽엔들 못 앉으랴. 자, 일단 기초적인 것부터. 짚방석 내지 마. 낙엽엔들 못 앉으랴. 덩어리 몇 개 나와?
네 개.
네 개. 그래서 시조의 특성이 뭐가 드러났어?
사음부.
사음부의 형식. 이런 기초를 수업하고 있다는 것도 웃기네요. 자, 그러면 집으로 만든 방석을 내놓지 말랍니다. 낙엽엔들 못 앉으랴. 그럼 나니 나니 못 앉는다는 거야? 안 깼다는 거야?
언제요?
안 깼다라는 게 되겠지. 짚방석 내지 마. 나 낙엽에 앉을 거야. 그러면 짚방석과 낙엽 서로 어떤 대비가 되겠지. 그럼 어느 게 마이너스?
짚방석.
그렇지. 왜? 강하게 내지 마라 라고 명령. 그리고 낙엽엔들 못 앉으랴. 낙엽에 안 깼다니까 플러스. 그러면 짚방석은 집으로 가서 방석을 만든 거야. 사람이 손을 댔겠지. 그래서 이 짚방석은 인공적인 소재, 인공적 소재로서의 짚방석이 될 것이고, 그러면 나여, 나연이래. 낙엽은, 낙엽은 무슨 소재가 돼? 자연적 소재가 되겠지.
그럼 이 사람은 인공적인 걸 거부하고 자연적 소재를 선택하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여기 못 앉으랴? 앉겠다라는 무슨 표현?
서리,
서리, 의문형 종결어미. 솔불 켜지 마라. 자, 솔불 켜지 마라. 그러면 이것도 위랑 비교를 했을 때 어떤 소재가 돼야 돼?
인공,
관솔불이 되거든. 어, 소나무에다가 불 붙이는 거야, 인간이. 인간이 불을 붙이는 거니까 인공적 소재가 되겠지. 소나무의 송진내에다가 이렇게 불 붙인 건데 이거 켜지 마라. 어제 진 달이, 어제 진 달 돌아온다. 내놔! 내놔!
네.
어제 진 달 그저께는 이겼을까요?
아,
<laughs> 자, 어제 졌던 달이 또 오고요. 또 오늘도 질 거고요. 다시 달, 다음날 올 거예요. 그러면 또 뭐나 어제 진 달이 다시 돌아온다는 건 자연의 뭐를 보여주는 것 같아?
순리,
자연의 그렇지, 순환.
순환.
그리고 이건 언젠가 꺼져요, 불은. 그럼 이 자연의 순환과 자연의 영원성이 되겠지. 자, 어제 진 달이 돌아온다. 그럼 여기서 달도 예, 낙엽과 같은 자연적 소재로서 연결해주면 되겠죠. 자, 아이야, 아이야, 그거 아니야. 뭐겠어?
감탄사,
그렇지. 감탄사로서 진짜로 아이를 야, 애기야, 요런 느낌? 그럼 뭐 하고 있어?
불러요.
부르고 있어. 그럼 무슨 법?
돈오,
돈호법. 자, 별거 없을 것 같죠? 포인트. 중요한 거 저기 있어. 정말 중요한 거야. 박주산채 일망정. 자, 요 박주산채도 중요한 소재죠. 중요한 소재. 여러분들이 조금 외워주셨으면 하는 소재인데, 맛이 좋지 않은 술과 산나물이야. 술과 산나물. 그러니까 소주 한 잔에 고, 고사리 하나? 뭐 요런 거. 그러면 이거는 풍족한 음식이 아니라 어떤 음식이 돼?
소박,
소박한 음식이 되겠지. 그러면 이 술과 산나물은, 이거 좋지 않은 술을 얘기할 때 박주라 그래. 그럼 이 술과 산나물은 소박한 음식의 일부분이지. 일부분. 이거 뭐라 그래?
대, 유,
대유. 오케이. 오늘 정말 잘 돼유. 말고 내어라.
저거 먹으면 돼. 비싼 거 필요 없어. 저거 먹으면 돼. 자, 그러면 만족하면서 소박한 음식 나오면 내가 무조건 뭐라고 했는디?
안빈낙.
그렇지. 아우, 퉁퉁 오랜만에 오늘 텐션 좋은데? 이 시간에 계속 할까?
아니요.
알았어요. 자, 안빈낙도 지금 시간은 새벽 세 시 삼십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의 열정이 이 시간에 불러내네. 아, 이거 걸리나? <laughs> 자, 안빈낙도 또 관련해서 단표누왕, 단사표음 등등등. 그래도 주로 나오는 거 요 정도. 안빈낙도, 단사표음, 그리고 단표누왕 요거 알아두시고, 또 봐둬야 될 건 여기 이거 말고 내어라. 어? 여기 별. 아, 포인트인데 그냥 할게. 자, 그럼 아이야 이거 좀 내놔. 뭐가 쓰인 것 같아?
명령.
아니, 당연히 명령이지. 아이야 불렀지?
불러요.
그거 좀 내놔봐. 얘한테 뭐 하고 있어? 화자가?
말 걸어요.
말을 건네고 있지? 그래서 말 건방.
말건방.
말을 건네는 방식이 쓰였다. 그래서 한석봉 씨의 짚방석 내지마라 작품 공부했고요. 자, 이제 임재 씨의 청초 우거진골에. 이 작품도 포인트 잡을 거 많아요. <clears throat> 자, 청초. 청초가 뭘까요? 풀은 뭐야? 초? 풀이 되겠지. 그러면 우리 일단은 풀 나왔죠. 아, 그럼 쟤네는 뭐를 의미한다고 또 볼 수가 있을까요? 자연을 의미한다고 또 볼 수가 있겠죠. 대유적 표현. 이제 이런 건 설명 안 해도. 그럼 푸른 풀이 우거진 골에 자느냐 누웠느냐. 자, 지금 현재 자느냐 누웠느냐. 이게 지금 현재 어 뭐라고 해야지? 좀 약간 책을 잘못 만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원본으로 가면 이게 자느냐라고 써져 있어서는 안 돼요. 이게 원본 형태로 가면은. 또 뭐라고 써져 있어?
네?
이게 지금 느냐의 형태로 쓸 수가 없어. 왜냐면 중세 문법을 우리가 엄매 때 한다면.
자냐.
그렇, 아니지. 자냐냐 자느냐냐. 뭔 차인데. 어?
자는가, 자는가.
자는가? 아니지.
자.
봐봐. 여기 지금 앞에 청초 우거진 고래. 여기서 고래는 무덤을 의미하거든요. 무덤. 자, 그러면 푸른 풀이 우거진 무덤에 너는 자냐 누웠냐가 돼야 되거든. 그럼 너는이 되지? 그럼 몇 인칭이 돼?
이인칭.
이 인칭이 되지? 엄매팀 잘 생각해봐. 이 인칭 주어인데 물어볼 때 자느냐라고 물었을까요?
아니요.
뭐라고 물었지? 이 인칭 주어일 때 의문형 종결어미는 어떻게 형성이 되지?
는가.
난다.
난다가 아니라 는다.
는다.
자, 요거 형태가 원래대로라면 요 니은다, 니은다 요 형태로 써져 있어야 돼. 원칙은. 왜냐면 이 는다가 이인칭이 왔을 때 의문형 종결어미로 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컨트롤 C, 컨트롤 V가 아니라 원문을 갖다 줬을 때 학교 내신으로 원문 시험 문제로 냈을 때는 요렇게 써져 있어야 정상이다. 원래대로라면. 근데 이거를 평서형으로 해석하지 말고 뭐로 해석해라? 의문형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 자냐 누웠냐 요렇게 묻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의문형 종결어미가 쓰였다라는 거 알아두고, 그럼 푸른 숲이 우거진골에 너는 자냐 자고 있느냐 누워있느냐. 그럼 무덤 속에서도 자냐 누웠냐니까 여기서 말하는 시적 대상은 어떻게 됐을까요?
죽었어.
죽었을 거야. 그럼 우린 이런 거를 대상이 존재하지 않는다. 대상의 뭐?
부재.
부재. 역시 우리 난이가 앞에 오니까 열심히 하는구만. 써니야 잘 보고 있지? 이런데 안 보면 진짜 실망하겠다. 자, 홍안은 어디 두고? 저 저 저 저 저 둥둥아 둥둥아 둥둥아. 청초 푸른 불, 홍안
붉은 눈.
붉은 눈, 붉은 얼굴이 돼.
얼굴.
그래서 젊은 여인의 얼굴을 얘기할 때, 미녀의 얼굴을 얘기할 때예요. 그럼 윤서야, 여기 봐. 청청청청청 홍홍홍홍홍 뭐?
색채
색채
대비.
대비. 좋아. 그 젊은 여성의 그 얼굴은 어디 두고 백골만 묻혔느냐. 자, 그럼 여기서 또 봐야 될 포인트. 백골이니까 어떻게 됐다는 거야?
죽었어요.
죽었다. 죽음의 이미지가 되겠지. 그리고 또 여기 백골이니까 무슨 색?
흰색.
흰색까지. 아, 그럼 청, 홍, 백 세 가지 색깔을 대비시키고 있네요. 백골만 묻혔느냐? 잔잡아 권할 이 없으니. 이 술잔 잡아 권할 이 없으니. 그걸 슬퍼한다는데, 그러면 잔 잡아서 권할 리가 없지 당연히. 왜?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어.
무덤 속에 들어있으니까. 이 이가 누군지 알아요? 자, 이 임제가 이 사람의 무덤 가서 이 시조를 지었다 그래요. 조선시대 최고의 미녀.
몰라요? 조선 최고의 미녀를?
황진이.
맞아요. 이기서의 무덤은 황진이의 무덤이에요. 그러면 이 작품은 황진이를 추모하고 그리워하는 그런 작품이 되겠지. 자, 임제가 지나가다가 황진이의 무덤을 발견하고 이렇게 시조 한 수를 읊, 읊었다고 해요. 자, 잔잡아 권할 리 없으니. 그럼 여기서 환기시킨다 하지, 분위기를. 어떤 분위기를 환기시키냐? 고독감, 뭐 공허함, 뭔가 이게 어, 텅 빈 그런 느낌, 허무감. 그렇게 예뻤고 그렇게 아름다웠던 너였는데 이제 권할 수가 없구나. 잔잡아 권할 리 없으니 그를 슬퍼하노라. 이 그를 요 앞에 있는 거, 그것을 슬퍼하노라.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자, 느냐 느냐 무슨 영어미?
의문.
의문영어미 있었어. 근데 마지막까지 의문형이라고 하면 안 돼. 슬퍼하노라 라고 하면서 무슨 어조? 이거 의문형이야?
아니요.
아니지. 무슨 영어미?
평.
평서형이야? 슬퍼한다가 평서형이지.
음, 감탄.
감탄영어미. 그럼 여기 감탄형 어미가 나오기 때문에 무슨 어조가 쓰였다? 영탄적 어조가 쓰였다. 좋아요, 좋아요. 어, 감탄형 어미로서 지금 화자의 중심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슬픔이라는 중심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윤서야, 지금 포인트 잡은 거 있어 없어?
네. 없어요.
없지? 근데 국현이 그러고 넘어가면 섭섭하지? 숨겨놨어요. 어, 말 그대로 여기 기억해 니들이 이 방송 보면 얘기해. 성, 통, 백의 포인트 숨겨놓을게요. 자, 이제 세 번째 오늘의 마지막 작품이 되겠죠? 잠시 뾰로랑. 자, 오늘 사강의 마지막 작품이네요. 곡구릉 우는 소리에. 이 작품도 오랜만에 실린 것 같아요. 재밌는 작품이고요. 포인트 잡을 것도 있고요. 자, 곡구릉 우는 소리에. 자, 웬 아니야?
네.
곡구렁이 뭐야?
꾀꼬리가 우는 소리.
음, 그럼 귀엽게 흉내내봐.
좀.
뭐? 자, 곡구렁 우는 소리에, 거기 보면 꾀꼬리가 우는 소리에 한자 표현. 그러니까 꾀꼴 꾀꼴 꼬꾸롱 꼬꾸롱 이렇게 들리나 봐요. 그래서 꼬꾸롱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하느냐? 그러면 퉁퉁아, 이거 뭐가 돼야 돼?
왜? 뭐가요?
아니, 곡구렁이 뭐가 돼야 되냐고.
음성.
그렇지. 음성 상징어 돼야지. 그리고 끼리나, 심상은 뭐가 돼야 돼? 당연히
네?
심상은 뭐가 돼야 돼?
슬퍼요.
아니, 심상을 묻는데 슬퍼요가 왜 나오냐고! 심상을 묻잖아. 그리고 꾀꼬리 소리가 왜 슬퍼? 꾀꼬리 꾀꼬리지 슬퍼?
네.
그래요. 남과 다른 정신세계를 가질 수도 있죠. 어, 그거 인정 인정.
음.
제 심상 뭐가 돼야 돼? 그렇지. 저걸 원했지. 청각적 심상. 이야. 자, 그럼 꾀꼬 꾀꼬 그 우는 소리에 낮잠 깨어 일어나 보니, 낮잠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죠. 그죠? 낮잠 하면 어떤 분위기가 느껴지니, 윤서야?
어, 편해, 편한.
뭔가 낮잠을 잘 수 있다는 거. 그건 편한 분위기. 그러니까 우리가 삶에 뭐가 있다 하잖아.
여유.
여유.
그렇지. 여유로운 분위기. 편안한 분위기. 그렇지. 그런 분위기가 느껴져야 돼요. 이 꾀꼬리 슬프면 안 돼요. 자, 그럼 낮잠 깨어 일어나 보니 하니 보니 하니. 자, 그러면 이 사람이 낮잠 깬 이유가 뭐 때문이야?
꾀꼬리.
꾀꼬리 때문에. 그러면 이게 앞에 원인, 결과 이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소리에 깼다. 깨어서 보게 되었다. 그럼 보게 되었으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화자가 뭐의 입장에서 서술?
관찰자?
그렇지. 관찰자의 입장에서 서술을 하겠구나. 그 쳐다본 것들을 이야기하겠구나. 그 이 사람이 뭘 쳐다보는지 볼까요? 우리 큐! 지금 잘 되고 있니? 갑자기 순간 불안한데. 큐, 큐, 큐?
응?
응?
아, 네.
<laughs> 자, 일어나 보니 아니 보니 아니. 작은 아들은, 자, 그럼 작은 아들은 그립고, 그럼 둥둥아, 너까지 읽었을 때 알겠네. 이 글의 화자는 누굴까요?
음, 부모.
부모, 아빠가 되겠지. 작은 아들은 그립고, 며느라기는 배짜는데 어린 손자는 꽃놀이한다. 아하! 그럼 이 사람이 바라보고 있는 건 뭐였다? 가족의 삶을 응시하고 있구나. 쳐다보고 있구나. 가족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 죽었나요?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쳐다본 거야. 자, 그러면 작은 아들은 그립고 며느라기는 뭐하고 있어? 배 짜고 있지.
배짱.
그럼 어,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남자는 뭐 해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여자는 뭐 하고?
집안일.
집안일 하고. 그럼 여기를 이렇게 해서 성별의 딸은 배치. 성별에 따라서 아들은 긁고 며느라기는 배짜고. 어린 손자는 뭐 할까요? 뭐해?
놀아요.
모르는
놀고 있어요. 말 그대로 어린 손자라는 단서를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아빠고 그 다음 아들이 있고 손자까지 있구나. 몇 대가 모여 사는?
음.
삼대.
삼 대 라는 걸 또 알 수 있고, 이 꽃놀이를 통해서 또 알 수 있는 거, 꽃놀이. 꽃이 폈으니까 꽃놀이 하지 않을까요?
봄,
한겨울에 꽃놀이. 그렇지, 봄, 봄, 봄. 뭐를 드러내?
계절,
그렇지, 계절감을 드러내고 있고, 또한 또한 꽃놀이 한다. 이거 봐. 얘는 이거 하고, 얘는 이거 하고, 얘는 이거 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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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열거,
열거. 그리고 이걸 또 다르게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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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대구도 되겠지. 그래서 통사구조라고도 나올 수 있죠. 통사구조라고도 나올 수 있다는 거. 마초와 마침, 그때 때마침, 때마침 지엄이 술거르며. 그럼 여기서 지엄이가 누굴까? 나니야, 나니야, 나니야.
며느라기.
아니, 며느라기 지금 배 짜고 있는데 며느라기 갑자기 술 거르면 맛보라고 하더라. 아이, 영감 한 잔 맛봐. 아니, 시하라, 어?
화자.
화자? 내가 지금?
모르겠어요.
아니, 누군가가 술을 거르면서 한번 맛봐요.
부인,
할머니겠지. 그렇지. 부인이지, 부인.
화자가 남자예요?
네?
네?
그러니까 며느라기라고 하죠. 아, 시어머니도 할 수 있겠구나. 근데 보통 남자들이 지금 저러고 있지, 말 그대로 시엄마가 쳐 누워서 쳐자다가 저러면 안, 남편한테 좀 그렇지 않을까요?
음.
음. 자, 그러면 술 거르며 맛보라고 하더라. 아, 진짜 부부간에 뭐가 느껴집니까?
애정.
애정, 정이 느껴지네요. 애자는 빼주세요. 원래 오래 살면 정만 남아요. 이걸 보진 않겠지? <laughs> 어, 안 찾아볼 거야. 아마 구독도 안 했을걸. 아, 우리 장모님이 열성 팬인데 내 거 올리는 거 다 봐. 이거 지워야겠어. 자, 부부간에 어, 화목한 애정이죠. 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꾀꼬리가 있고요, 아내가 있고요. 어, 여기서 포인트를 잡았어야 됐는데 중요한 걸 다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가 아니죠. <laughs> 그래서 중요한 거 있죠, 당연히. 그래서 여기는 포인트 두 개가 될 거예요. 즉, 갈래적 측면과 그리고 이 작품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런 주제? 요 두 가지 잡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사 강 열심히 봐주시느라 수고하셨어요. 내일은 오 강 찍을 거예요. 굿바이.